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몸을 풀고 있는 십여 명의 아이들.
اللاعب اللي بتيجي الطابة على رجله بطيء أو باصة ضعيف أو هو على الأول، تمام؟
레바논에서 온 유소년 축구팀은 본 게임에 앞서 작전 시간을 갖는다.
تمتعوا ومتعوا
험난한 여정을 넘어 한국에 방문해서 또래와 시합을 갖게 된 조이풀 시리아 난민 축구단 아이들. 낯선 땅 한국에서 맞이하는 삼 주간의 축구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이른 아침부터 축구팀의 몸놀림이 경쾌하다. 감독은 팀 전술을 지시하며 동작을 선보인다. 좋은 경기장에서의 연습이라 모두가 신났다.
إذا هيك بنعمل تمام بالماتشات على طول تواصل، الحالة الدفاعية والحالة الهجومية، تمام؟
그렇지만 시리아 난민이 한국에 오는 것은 순탄치 않았다.
ضروري كثير التواصل. اثنين ثلاثة، برافو.
아이들이 레바논에 거주하는 시리아 난민들이다 보니까 웬만한 서류들을 다 시리아에서 작성해서 해서 갖고 와야 되는데 거기에서 어려움이 있었고, 또 비자 신청하는데 여권을 발급하는 데에도 많은 서류들이 필요했고요. 그 서류 발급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 특히나 아이들이 레바논의 베카라는 지금 농사짓는 지역이거든요. 농사짓는 부모님들이 어, 서류를 만들고 작성하고 이런 것에 익숙지 않다 보니까.
춘천의 숙소에서 점심을 먹는다. 피자 역시 할랄 재료를 엄격히 따지는 시리아 소년들은 왜 레바논에 난민으로 살고 있는 것일까?
كان في حرب بسوريا ونحن اجينا على لبنان مشان ال... مشان الحرب.
이천십이 년 시리아에서 시작된 내전은 그 후 각기 다른 외국 동맹국의 결합으로 국토는 더욱 초토화되었다.
이웃나라로 피신해 난민촌에서 근근히 살고 있다.
لأنه ما في اهتمام بالمدارس، ما بيهتموا بالسوريين اللاجئين أبدا. أنا يعني وقفت دراسي بالصف السابع.
이천이십일 년 김 선교사는 레바논의 베카주 난민촌에서 아이들을 만나 축구공을 선물했고 이들은 축구에서 희망을 발견했다. 대회에서 서너 차례 우승을 한 것이다.
레바논은 우리나라 경기도 면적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고요. 레바논에 거주하고 있는 레바논 인구가 약 한 삼백오십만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리아 난민이 백오십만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레바논 정부는 시리아 난민들을 난민으로서의 대우해주고 최소한의 그 난민들을 위한 뭐 이런 지원이라든지 난민 대우를 못 해주는 거죠. 그래서 유엔 난민 협약에 그 가입하는 것을 거절하고 어떻게든지 시리아 난민들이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경쾌한 음악에 맞춰 몸을 푸는 시간.
Three, two, one, go! One, two, three, four, five.
이번 방한 기간에 여러 기관과 축구 관계자들이 조이풀을 돕고 있다. 아이들은 즐겁게 움직이고 코칭 스태프 역시 한국 트레이너의 지도에 주목한다.
저희가 축구의 리듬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처럼 음악에 맞춰서 그 타이밍에 움직이면은 아이들이 조금 더 몸이 부드러워질 거고 저희 부상 없이 애들이 좀 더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이들의 마음도 리듬을 타며 유연해진다.
뭐 작은 거지만
선교사님과 아이들은 값없이 나눠준 트레이너의 마음에 감사하며 상패로 답한다. 즐겁고 감사한 시간이다. 대동초등학교와의 경기는 환대 속에서 이뤄졌다.
어, 초청 의뢰가 와서 저희들이 어, 받아들였고, 특히 우리 대동초등학교는 어, 다문화 지정학교예요, 우리 학교에. 예, 그래서 그 학교 정책과 잘 맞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학교 교장 선생님한테 보고 드려 교장 선생님이 허락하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예.
대동초등학교 축구부는 전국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팀이다.
조이풀 아이들이 넓은 경기장을 자유롭게 누비는 모습이 흡족하다. 대동초 오 학년부도 조직력이 탄탄하다. 공방을 거듭한 끝에 조이풀은 어렵게 득점에 성공했다. 기쁨도 잠시, 상대의 역공은 날카롭고 빠르다. 크로스를 단번에 골로 성공시킨다. 호흡이 가빠질 무렵 휘슬이 불렸다. 국적이 다른 나라 유소년 팀과의 경기는 서로에게 색다른 경험과 배움이다.
게임을 많이 못해서 게임 운영 능력이 떨어졌지 기본기는 떨어지질 않아요.
게임을 못했어요.
그냥 볼 잡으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볼을 볼을 잘 잡아놓고 예.
네. 네.
경기를 경기 운영 능력이 떨어지는 거지 기본기는 제가 보기에는 안 떨어져요.
네.
Thank you.
상대팀 감독님은 아이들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셨다.
그리고
كانوا كتير قوايا والمباراة كانت قوية كتير.
آه، أول شيء بسم الله، فريقنا كان كثير قوي ومركز أكثر من امبارح، واستطعنا يعني نغلبهم شوي بالسرعات وبالتركيز للفريق الثاني.
해질 무렵 가정집 앞마당에선 고기를 굽고 실내에선 음식을 차리느라 분주하다. 특별한 손님을 맞을 준비가 한창이다.
토마토 베이스에 어, 양고기가 들어가 있고 감자랑 같이 해서, 근데 이게 보통 카레라고들도 많이 생각을 하시지만 가루 같은 게 전혀 안 들어가요. 네, 되게 맑은, 네, 깔끔한 맛을 가지고 있고 빵이에요. 보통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화덕에다가 굽는데 어, 한국에는 화덕이 없어서 이제 오븐에다가 대체를 해서.
시리아 난민이 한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 입맛에 맞는 음식으로 섬기려고 외국인과 한국의 그리스도인이 모였다.
이게 하다 보니까 고기가 고기는 준비한 고기는 다 할랄이에요.
네. 네, 네.
어, 이거 사람들한테 우리 시리아의 그
이방인을 환대하는 자리가 훈훈하다.
انتوا أحلى كمان وشكرا لكم.
당신들도 더 예쁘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아, 그 말 들으려고 한 건 아니고 진짜, 진짜 이유가 궁금했는데 네, 왜, 왜 이렇게 인종적으로 이렇게 잘생겼는지. 네.
얘네들이 잘합니다.
네.
레바논에서 요 나이 또래에서 어울리는 적이 없을 불구하고 팀에 가서 잘하는 팀들하고 한번 붙어서
손님을 맞는 사람들은 시리아 난민의 삶이 궁금하다.
음.
좀 대판 지면 <laughs> 좀 자극도 받고 정신 좀 차릴까 싶어서 데리고 온 목적도 있고요.
네. 네.
그것보다는 어, 시리아 난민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이제 시대적으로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가면서 줄어들었고,
고향의 음식들을 보니 아이들의 표정도 밝다.
레바논에 거주하는 레바논 인구가 약
시리아와 주변에 흩어진 난민의 상황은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다.
그런데 시리아 난민이 한 백오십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레바논 정부나 레바논 사회에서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들어와 있죠.
처음, 처음 본 거야? 바닥?
어, 얼마나
부모의 마음으로 집을 잃은 어린 난민에게 한 끼를 대접한다.
빌리다 잊어봤다.
그 요즘 워낙 많은 난민들이 이슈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난민들, 시리아 난민들이 레바논을 경유해서 한국에 온다는 말을 듣고 어, 저희 집에 초대를 하게 됐고요. 제 마음은 참 이들에게 이들의 밥, 이들의 음식으로 잠깐이나마 편안하게 좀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초대를 하게 됐습니다. 아이들 보니까 좀 마음도 안쓰럽고 그 나라가 빨리 안정됐으면 좋겠고 이들에게 필요한 도움들이 조속히 연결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더 갖게 됩니다.
익숙한 고향의 음식을 정성껏 비워낸다.
그런 트라우마를 겪으면 그런 애들이 축구를 하면 그 트라우마 회복에 도움이 그래도 되죠.
종종. 네.
같이 운동을 하고.
전 목사님이 난민을 초대했다는 소식에 교인과 지역교회 목회자는 물론 중동 지역 외국인이 발벗고 나서 음식을 준비했다. 김요한 선교사의 막내로 팀의 통역을 맡은 재현이도 맛나게 먹고 코치는 행복한 순간을 기록한다.
كان يوم كتير حلو، والأكل كتير طيب، والأجواء كتير حلوة، وأكلنا وشبعنا، والرز كان كتير طيب، واللبن وكل شي، وفيه فواكه، والأجواء ممتعة، والشباب كتير لطيفين، كل شي حلو.
오늘은 인천 유나이티드 유소년팀과 경기가 있는 날이다.
إذا بده يلعب باص طويل ممكن انت وانت عم تلعب بالنص، انت بدك تلعب بالنص هون
상대는 중학생 연령이라 조이풀보다 체력과 신장에서 우월하고 조직력도 뛰어난 팀이다. 드넓은 운동장과 인조구장의 잔디에서 몸을 푼다. 조이풀 축구단은 경험해보지 못한 잘 갖춰진 시설들이다. 야간 경기의 조명이 밝혀졌다. 두 팀 모두 기본기가 탄탄해서 공략하는 게 쉽지 않다. 팀 전술이 중요하지만 야간의 추위에 맞서 체력을 안배하는 게 급선무다. 상대는 수비에 이은 공격 전환이 빠르다.
감자 와라!
지켜보는 이의 목소리가 커진다.
이제 평상시에 하던 플레이들이 계속 막히고 먹히고 먹히면서 아이들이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스스로 고민도 많이 하고 또 자극도 많이 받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보다 한두 살이 적은 조이풀의 움직임과 경기력이 떨어진다기보다 상대의 조직력과 팀플레이가 돋보였다. 찬스를 살리지 못한 후엔 바로 역습으로 골을 먹었다. 체력 소모가 큰 강팀과의 야간 경기였다.
이렇게 잘하는 실력 있는 팀하고 경기를 해보는 것 자체가 레바논에서 뭐 있을 수 없는, 예, 기회이고요. 또 잘하는 아이들하고 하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아, 본인들 실력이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고 자극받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인천의 유소년 팀은 조이풀 팀이 보인 근성에 놀라며 서로를 격려한다.
꿈을 위해서 노력하고 어, 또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반갑게 또 이렇게 교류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수고했어요. 예, 시리아의 친구들이 그래도 개인 기술이라든가 이런 패스워크들이 생각보다 좀 뛰어나서 좀 막 깜짝 놀랄 만큼 그만큼 아이들이 축구에 대한 열의, 열의와 꿈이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또 그런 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참 노력을 많이 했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에게도 많은 또 공부가 됐고 또 좋은 또 이런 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경기엔 졌지만 값진 실전 경험을 쌓는 중이다.
آه، قدمنا كل شيء عنا، بس الفريق اللي ضدنا كان أقوى منا ورفعوا علينا و... يعني فريقنا قدم كل شيء عنده.
동화처럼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또 부자를 어렵다.
한국교회봉사단이 십팔 차 정기총회로 모이는 날.
모든 성경에서도 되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세계교회 역사를 보면
김요한 선교사와 조이풀 축구팀을 초대했다.
눈물이 되어 예수님 얼굴에 흐르네. 죄는 용서가 되어 빛은 승리가.
시리아 난민 유소년 축구팀을 돕고 후원하며 선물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다.
하신지 사역.
지금 레바논 간 지는 한 칠 년 반 됐습니다.
레바논. 아니, 어디, 어디서 파송받았어요?
봉사단의 대표 단장이신 김태영 목사님은 김 선교사를 따뜻하게 맞이한다.
파송 이제 수원 전도단 파송이고요. 원래는 이제 이집트에서 해가지고 이십이 년 제 선교사로 있습니다.
아, 중동에 계셨구나.
예, 예.
특별히 이번에 이제 아이들이 희망을 가지고 축구를 하고 있고 전문 코치로부터 배우고 있고 우리 김요한 선교사님이 구단주로 또 감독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이제 초청하는 계기가 되어서 그 아이들에게 난민에게 용기, 희망을 주기 위해서 자그마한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이들이 큰 자신감을 가지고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믿음의 고백을 가득 담고 오신 조혜련 성도님과 함께.
조혜련 성도의 북 콘서트가 열리는 날.
성경은 육십육 권인데 육십육 권 중에 한 권을 발표했습니다.
골대녀의 키퍼로 활약하는 그녀가 조이풀 축구단을 초대했다.
여호수아서입니다.
봉사단의 홍보대사 피터의 음악이 나오자 아이들은 덩달아 신이 난다.
그 당시 한 백오십만 정도 있었는데요.
난민에겐 운동도 사치였다.
시리아 난민 아이들이 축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모아서 풋살장에 데리고 가서 축구를 시작하게 한 것이 계속 발전을 해서 이렇게 축구팀이 되었습니다.
위축된 아이들이지만 경기장에서는 활기가 넘쳤다.
어기삼, 어기삼.
조이풀 아이들이 잠시라도 웃고 즐기며 한국을 경험하고 돌아가길 기원한다.
이 아이들이 후원이 되어서 자기가 좋아하면서 아, 진짜 꿈을 키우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축구를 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하는 것이 아, 살리는 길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시리아 난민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예, 후원팀이 없다 보니까 예, 축구팀을 운영하는 것조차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또 후원도 해주시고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려움을 이기고 희망을 쏘아 올리길 빌어준다. 화이팅! 팀 내 자체 경기를 갖는 아침. 가수인 피터 형이 현란한 드리블을 구사한다. 학창시절 볼을 좀 찼던 경험을 나누고 아이들을 격려하려고 함께했다.
이제 시리아 친구들은 또 처음 만나는 자리이기도 하고 또 시리아에 대해서 들어보기만 했지 또 이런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없어서 또 아이들 또 그리고 제가 지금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만나면서 어 하나님을 알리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도 만나보고 싶어서 이곳에 왔고.
운동을 좋아하고 춤과 음악에 열정을 갖고 있는 피터의 노래엔 찬양의 고백이 담겨 있다. 가사에 담긴 복음이 이들에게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이다.
원래는 자기가 잡고 자기가 이렇게 돌파하려고 하거나 플레이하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패스, 패스, 패스 이게 아주 기본이 잘 돼 있는. 일단 아이들이 너무 밝고요. 그리고 또 어, 축구를 사랑하는 모습을 제가 아이들을 통해서 네, 너무 느껴지기 때문에 저도 좋은 에너지를, 제가 에너지를 주러 왔는데 오히려 에너지를 받고 돌아가서 연-
맞은편 코트에선 골키퍼를 위한 맞춤형 교육이 실시 중이다. 아이들도 신기한 듯 쳐다보는데 한국 코치의 교육에서 체계적인 전문성을 엿본다.
점프 하나 둘 빵 바로 떠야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좀 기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축구 이제 기술이니까 그거를 좀 가르쳐주고 이제 좀 골키퍼도 이제 배울 수 있는 게 솔직히 좀 힘들거든요, 골키퍼가. 그래서 그거를 제가 선수를 했으니까 그 애들 마음을 그, 그 배우고 싶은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좀 해소시켜주면 좋지 않을까. 저도.
한국인의 자상한 가르침으로 실력이 향상되는 것이 즐겁다. 세계 수준의 유소년 축구 클럽인 손 아카데미와의 경기를 앞두고 연습에 임한다. 조이풀보다 머리 하나씩은 큰 선수와의 경기다. 볼을 패스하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공격을 전개하는데 상대의 밀착과 압박이 만만치 않다. 감독이 쉬지 않고 전술을 지시한다. 짜임새 있는 패스와 움직임으로 공세에 나선 조이풀. 공격수 따립은 드리블에 이어 슛을 날렸다. 멋진 돌파에 이은 골이다. 신이 난 아이들은 체력이 월등한 상대팀을 투지와 집념으로 사활을 다해 막아냈다. 기회가 오면 집중력을 발휘해 골을 넣었다. 조이풀은 수비와 공격의 템포를 조절하는 등 전반적인 경기 운영이 좋았다. 기분 좋은 승리를 맛본 것이다.
الماتش كتير كان مفيد لنا واستمتعنا فيه، وفريقي بصراحة قدم مستوى عالي كتير، يعني فاق التوقع. اليوم عم نلعب نحن مع أكاديمي سون.
한국에 와서 따스한 온정을 느꼈고 체계적인 교육과 경기를 통해 성장할 수 있었다.
شكرا لهم لأنه كان الأكل كتير طيب أول شيء، وشكرا إنه عم يدعمونا، شكرا بكل شيء لأنه هني حاسين فينا وعم يد... آه، عم يدعمونا، استضافونا ببلدهم وقعدونا عندهم وعزمونا.
난민 신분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은 꿈 같은 일이었다. 더욱이 낯선 이방인을 환대하고 섬기며 나눠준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이었다. 우리의 현실은 열악하지만 소망을 품고 달려서 마침내 세계적인 축구 선수로 거듭날 것이다.
조이풀 조이풀 파이팅!